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요.
이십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요. 하나, 둘, 셋, 넷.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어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예요. 우리 열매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까요? 환하게 웃고 계시는 예수님 스티커도 같이 붙여볼게요. 성령님과 함께 매일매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요. 하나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한단다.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 욕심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우리 함께 성령의 열매를 맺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한 말씀 구절을 읽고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자람이 가정활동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을 자녀와 함께 따라 읽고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매일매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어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예요. 성령님과 함께 매일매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요. 이십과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만들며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오감놀이 활동 속으로 출발!
하나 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
첫 번째, 오감 활동북 앞면 그림을 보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두 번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의 빈 곳을 퍼즐 스티커로 붙입니다. 세 번째, 오감 활동북 뒷면 그림에 빨간색 습자지를 붙여 열매를 완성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